내가 누군가를 책임지고 잘 되게 해주겠다, 뭐 그런 소리는 다 개소리입니다. <laughs> 너 잘 되게 해줄게, 찍어서 너 밀어줄게 해서 잘 될 것 같으면 뭐가 어렵겠습니까? 책임감을 느끼고 압박을 받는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확률적으로 봤을 때 가능성을 최대한 열어주고 높여주는 거지, 마음 먹고 뭐 기술을 잘 가르쳐서 성공한다고 하면 때려서라도 가르칠 것이고, 누구도 나의 앞으로의 일에 대해 책임을 질 수는 없어요. 단언할 수도 없고, 영향력은 미칠 수 있겠죠. 짜증을 내어서 무엇을 하겠니? 기분 좋게 하자. 이런 거 이렇게 빠져있으면 짜증이 난다고 내가. 자를 때 정확하게 잘라야지. 그거 너네 checking할 시간이 있을 것 같냐? 이거 지금 너네가 자른 거 라인, graduation, layer 이거는 뭐 크리에이티브 이런 게 없어. 그냥 정확하게 잘라야 돼, 무조건. 내가 다 checking 다 해볼 거야. 이해는 가지? 이 라인과 레이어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는 사람 지금 빨리 얘기해. 내가 생각했을 때 너희들은 이해는 다 했어. 근데 이게 손이 몸이 안 따라주는 거야. 머리로는 이해를 했는데 몸이 안 따라준다고. 자, 그러면 그거는 뭐다? 연습이다. 연습이다. 네. 섹션 이렇게 타지 마세요. 아, 그만치 섹션 깔끔하게 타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저렇게 타고 앉아있네. 잠깐 기다려봐. 시간 잴 거야. 그러면 일단은 오늘 내가 45분 재볼게. 네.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마무리까지. 야, 너네 직급에서 솔직히 이것만 완벽하게 마스터해도 진짜, 아, 그게 어디야? 어? 둘이야. 그게 어디니?
보시죠.
근데 섹션을 그렇게 다 그걸 아는 애가? 그 다음 단 가이드 잡는 거 알지? 너 너무 elevation을 좀 안 하는 것 같은데?
많이 들어요?
하고 있어?
하는데요?
좀 더 올라갔어?
네, 여기, 네, 여기 이만큼.
해.
<laughs>
잘 잘랐어. 이거 커트할 때 계속 이렇게 흔들리고 이러면 너만 손해라고. 이거 왜 이래, 이거? 그건 알아서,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알아서 안 흔들리게 해. 알았어? 들은 그 자리에서 들어서 몸을 고정을 시키고 그대로 내가 얘기했잖아. 스트레이트 아웃 하라고. 그대로 스트레이트 아웃 해갖고 잘라야 되는데 지금 보면 여기 조금씩 차이가 나지. 이게 너가 약간씩 조금씩 미세하게 이게 차이가 있어. 좀 더 드는 경향이 있어.
자, 그거 고치고 몸을 항상 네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란 말이야. 가이드 보고 빠질 때 빼고 몸 고정, 깔끔하게 가위 끝으로 커트. 이거를 네가 머릿속에 항상 속으로 얘기를 하면서 해. 자, 각도 한번 체크하고 제대로 들었나? 체크, 커트. 너 진짜 많이 좋아졌어. 정확하게 잡아서 아주 쭉 올려, 스트레이트 아웃. 아직 라인 자르는 거야, 다?
네. 근데 다 잘라요, 이제.
언제 들어가려고? 이 정도. 잡고 그냥 잘라. 정확하게 선이 안 나오니까. 그러면은 머리를 그때는 더 잘라야 돼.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달랐었나 봐요, 제가. 근데 그거를 그 길이에 자꾸 신경을 쓰려다 보니까.
그건 네 사정이야. 이 가발이 컨디션이 안 좋은 거는 너 사정이잖아. 라인 자체는 깔끔하게 잘 뽑았어. 너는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 지금. 자, 그런데 이 elevation의 각도가 좀 너무 완만해, 너가. 뭘 어떻게 해. 뭘 어떻게 해, 자꾸. 뭐, 얘기를 해봐. 뭘 어떻게 해. 자, 여기까지는 잘 잘랐어. 지금. Graduation 이렇게 잡혀 있잖아. 여기까지는 잘 잘랐다고. 자, 여기서, 여기 있지. 급격하게 길어지잖아. 내가 보니까 너네 시간 잰다고 하니까 좀 약간 저는 것 같아. 너네 연습했었을 때 검사했었잖아, 중간에. 근데 다 괜찮다고 했었잖아. 근데 이거 시간을 재려고 하니까 니네가 좀 절어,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너가 다 감안을 해야 돼, 시험 볼 때는. 이거 연습 많이 하는 애들은, 어? 연습 많이 하는 애들은 가발만 딱 보고 만져봐도 알아. 여기서 2단에서 실수했어. 2단에서. 어떻게 할까? 이해 가지. 현율이 이해 가지. 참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교육을 하고 테스트를 보고 피드백을 주고 하는 이유가 좀 더 기술적으로 완성된 헤어 디자이너를 만드는데 이 목적이 있는 거니까요. 이 헤어 디자이너로서 잘하는 거는 또 인턴 때 잘하는 것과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누가 성공할지는 정말 뚜껑을 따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책임감은 느끼죠. 아, 이 친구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성공한 헤어 디자이너가 됐으면 좋겠다. 당연히 이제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안 돼요. 누가 하고 싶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닙니다. 본인이 얼마나 매사에 집중하고 절박하냐, 거기에 달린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